대장이 병들고 있을 때 나타나는 위험 신호들. 변비와 설사는 가장 흔한 신호이며 일주일에 삼 회 이하로 배변을 하거나 잦은 설사를 한다면 주의가 필요해요. 지속적인 복통과 복부 불편함이 있고 특히 식사 후 통증이 심해지면 대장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 이유 없이 피곤하고 일상생활이 힘들다면 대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기 때문에 만성적인 피로감을 느낄 수 있어요. 평소와는 다르게 체중이 늘어나거나 식욕이 떨어지고 체중 감소가 있다면 대장이 건강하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. 피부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. 트러블, 발진, 극심한 피부 건조 등의 문제는 대장이 독소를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서 발생했을 수 있기 때문에 대장 건강을 점검해보세요.
그렇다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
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세요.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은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대장 건강을 위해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고 이상 증상이 있을 경우 즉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. 스트레스는 대장 건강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명상, 요가 등으로 스트레스를 줄여보세요. 프로바이오틱스와 같은 장 건강 보조제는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하고 면역 체계 강화에도 도움이 된답니다.